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환 교수님저 제7판 신헌법입문 800페이지 제2절 헌법재판소의 권한 보겠습니다. 로마자 1번의 헌법재판소의 관장사항. 헌법재판소는 위헌법률심판, 탄핵심판, 정당해산심판, 권한쟁의심판, 헌법소원심판의 5가지 심판을 담당한다. 801페이지 로마자 2번의 규칙제정권. 1번의 의. 헌법 제113조 제2항은 헌법재판소는 법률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심판에 관한 절차, 내부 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여 규칙제정권을 헌법재판소에 부여하고 있다. 이 규칙제정권은 헌법재판의 전문성을 지닌 헌법재판소로 하여금 헌법재판의 실무에 보다 적절한 규범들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게 하고 헌법재판소의 독립성도 제고하게 하는 권한이다. 2번의 대상. 헌법은 심판에 관한 절차, 내부 규율과 사무처리에 관한 사항을 규칙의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다. 헌재법은 규칙으로 정할 사항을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심판에 관한 절차, 내부 규율, 사무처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필요한 사항이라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법률에 저촉되지 않는 한 제정 대상이 되고 반드시 법률에서 제정사항을 둘 때에만 규칙을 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볼 것이다. 3번에 규칙의 제정 절차와 공포. 헌법재판소 규칙은 재판관 회의 의결을 거쳐서 제정된다. 헌법재판소 규칙은 관보에 기재하여 공포한다. 예, 그래 여기까지 한 거 한번 끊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